원래 여러분들한테 내 인생이 어, 어떻게 흘러가고 내가 어떤 직업을 가지고 어떤 삶을 살지 여러분들 결정 못하는 게 원래 아니에요. 근데 여러분들이 애기여서 아직 세상을 제대로 바라볼 정도로 아는 게 많이 없어서 학생이어서 선생님이나 어른들이 넌 아직 잘 모르니까 일단 기다리고 어른들의 말을 들으면서 일단 기다려. 그래서 여러분들 기다려온 거야, 이십 년 동안. 이십 년이 딱 지나고 스무 살이 돼서 기다림이 끝났는데 여러분들은 여전히 기다리고 있어요. 잘 훈련받은 개처럼. 이제 안 기다려도 돼요. 원하는 게 있어? 해. 실수했어? 고쳐. 스스로 책임져. 계속해서 다양한 체험을 하고 그 결과에 대해서 책임지고 하나씩 배워가고 성장하고 원하는 방식대로 살아가. 이게 어른의 방식인데 여러분들은 누군가 자, 어른의 방식이란 이런 것이다. 앞으로 이제 이렇게 하렴이라는 미션을 줄 때까지 기다려요. 그러니까 어른이 되는 것조차도 하나의 퀘스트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. 어른이라는 퀘스트를 받는다고 생각하는 거지. 어른이라는 거는 퀘스트가 없는 건데. 뭔 차이인지 아시겠어요? 누군가 여러분들한테 마음대로 살아라 라고 허락하기 전까지 마음대로 안 살고 있는 거야. 지금까지 매질을 당해왔기 때문에, 지금까지 후려치기 당했기 때문에. 어른들이 맨날 하는 말이 뭐예요? 요즘 어른들은 좀 다른데 우리 밀레니얼 세대만 해도 말 들어라. 너네 나중에 큰일 난다. 너네가 못 몰라서 그러지? 어, 이렇게 어른들 말 안 들으면 나중에 개고생하고 가난하게 힘들게 산다. 실패하게 될 거다. 불행해지게 될 거다. 저주처럼 맨날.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이 반아이들 모아놓고 맨날 훈수 두는 게 그거야. 그러면 내 안에서 내가 부모님이나 어른한테 티내지 않았던 나 혼자만의 생각도요. 꽝, 꽝, 꽝 해서 납작해져 버려. 소멸돼. 생각이 이렇게 피어나서 누군가한테 말로 쏟아지기도 전에 이 안에서 소멸된다고. 너무 죽여놨어, 생각을. 스스로 생각하지도 못하게. 어린아이들을 무시하면서 야, 니들이 뭘 안다고 그래. 아직 사회에 나와보지도 않은 것들이 시키는 대로나 해. 이게 이제 어른들의 방식이었어요. 요즘은 그래, 어른들도 완벽하지 않으니까 뭐 너희들 하고 싶은 거 해라. 근데 그래도 시키는 거 하는 게 좋기는 해. 이러면서 조금 나아지긴 했지만 여전히 야, 마음속으로는 애들은 애들이지. 애들이 뭘 알겠어? 이렇게 생각하면서 아이들의 판단과 생각을 굉장히 무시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뭔가 자기가 스스로 생각하는 이것들을 허락을 받아본 적도 없고 생각을 해보려는 찰나마다 짓밟혔고 학습이 됐어요. 저주를 받았어. <laughs> 마법에 걸린 것처럼. 뭔가 내 방식대로 하면 죽음뿐이야. 내 방식대로 하면 다 망할 거야. 실패할 거야. 안 될 거야. 여러분들이 십 대나 이십 대 초반에 어, 자기의 결정권을 두고 또는 이제 십 대 후반에 사춘기가 와가지고 부모님 말이나 선생님 말 안 듣고 뭔가 자기만의 꿈을 쫓거나 자기만의 도전을 했어요. 근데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이 도전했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은 이제 막 자기의 의사로 첫 번째 선택을 한 초심자예요. 베이비야. 그러면 결과가 어떻겠어요? 내공도 없고 능력도 없고 이제 첫 번째 소망을 자기의 방식대로 했는데 당연히 실수하고 당연히 안 됩니다.
근데 어른들이 뭐라고 말하죠? 그런 여러분들한테? 거봐, 어른들이 말이 맞지? 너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했지. 네 멋대로 하다 그렇게 된 거야. 잘하지도 못하면서 뭘 네 멋대로, 네 멋대로 한다고 왜 저렇게 어, 골치 아프게 해? 엄마 아빠 힘들게 하고, 어? 돈 들어갔잖아. 너 그래가지고 너 대학 못 가고 너 인생 실패하면 어떡할래? 어떻게 책임질래? 괜히 자기 맘대로 한다고 했다가 이 사단을 내고, 어? 성적 이성적으로 뭐 어떻게 할 거냐고 이러면서 여러분들을 드자비질해. 태어나서 처음으로 자기만의 생각을 가진 애가 첫 번째로 도전을 했는데 결과가 좋겠냐고. 어? 결과가 좋아봤자 십 대 애가 직업을 가져? 세계적인 천재가 돼? 엄청난 부자가 되냐고. 그래봤자 고만고만하거나 고만고만한 것도 못 이룰 거야. 박수를 쳐주지는 못할 망정. 그래. 어? 생각, 세상이 너 뜻대로 안 될 수도 있지만 너가 뭐가 부족했는지 한번 생각해보고 두 번째는 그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? 이렇게 어? 아이가 스스로 생각하고 도전하고 다시 일어서는 연습을 시켜주는 게 아니라 거봐! 정해진 길을 안 가니까 그렇게 고생하잖아 하면서 별것도 아닌 아주 작은 도전에 아주 작은 실패였어요. 여러분들 지금 서, 서른 살이 넘으셨다면 십 대 후반에 이십 대 초반에 했던 도전이 얼마나 실패해봤든 간에 도박 같은 걸 하거나 사업 같은 걸 해서 망한 게 아닌 이상은 엄청나게 큰 손실은 아니에요. 실패할 수밖에 없는 나이고 실패한 것 자체도 도전을 했기 때문에 실패한 거기 때문에 박수를 쳐줘야 되는 거예요. 그 나이에 용감하잖아. 학교에서 배운 대로만 어? 해야 된다고 배운 그 나이에 다른 애들 다 말 잘 듣는 학생으로 있는 나이에 자기 스스로 목소리를 내는데 얼마나 박수 받을 만한 용감하잖아요. 인정을 안 해준다고. 그리고 짓밟아버린다고. 그 작은 새싹을. 그래서 그러, 그렇게 한 번씩 짓밟혀. 그게 아마 최초에는 여러분들이 대학 전공을 선택했을 때 짓밟혔을 거예요. 그 다음에는 이제 소수의 이제 십 대의 본인만의 꿈을 찾은 사람들. 그 다음에 대학생이 돼서. 그렇게, 그렇게 애들을 자근자근 밟아놨는데 노예처럼 그렇게 어? 자기 생각에 제한이 걸려있는 채로 자라났는데 누가 여러분들 안 막아요. 근데 자기 스스로 난 노예야. 여기서 벗어나면 안 돼. 이렇게 생각하고 여러분들 그렇게 산다고 누가 여러분들 경찰서에 신고하지 않아요. 어떤 선생님이 와가지고 여러분들 매 때리지 않아요. 점수 깎지 않아요. 여러분들 부모님이 여러분들 굶기지 않아요. 여러분들 부모님이 너 엄마 아빠 말 안 들었으면 너 밥 없어? 밥 안, 안 줍니다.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돼? 지갑에서 돈 꺼내서 밥 사 먹으면 돼요. 근데 옛날에는 엄마 아빠 밥 안 주면 굶어야 했어요. 엄마 아빠 쫓아내면 밖에서 팬티바람으로 손 들고 사람들 막 다 쳐다보는 데서 쪽팔리게 추운 데서 벌서야 됐어. 지금은 아니잖아. 그쵸? 근데 아직도 그때랑 똑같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야. 왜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. 서커스에서 음, 동물들을 가지고 쇼를 하는데 어린 코끼리, 코끼리를, 애기 코끼리를 데려왔어요. 사왔어. 애기 코끼리가 야생에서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말을 안 들어요. 그래서 그 애가 이제 도망가니까 애기 코끼리의 발에다가 튼튼한 밧줄을 묶어놨어요. 못 도망가게. 그걸 끊으려고 애가 막 난리를 쳐. 안 끊어지지. 그래서 애가 포기를 했어요. 계속 자라. 엄청 커지잖아요. 코끼리가 나중에 크면. 밧줄 하나로 되겠어요? 밧줄 하나로 돼요. 왜? 어릴 때 밧줄 하나로 자기가 꽁꽁 묶여져가지고 몇 날 며칠을 끙끙대면서 벗어나려고 했는데 못 벗어났던 기억 때문에 애가 벗어나려는 시도를 안 해. 그래서 이 밧줄이 엄청 강력한 줄 알고 있고 시도를 안 하니까 자기가 엄청 힘이 세진지도 몰라요. 왜? 자기가 몸만 커진 거지 마음은 안 커졌기 때문에. 마음은 여전히 아기 코끼리이기 때문에. 그래서 실제로 어, 제가 봤던 그 이야기에서 코끼리가 엄청 큰데 그냥 작은 밧줄 하나로 그렇게 메어놔도 안 도망갔다는 거예요. 얼마나 기가 막히냐고. 근데 여러분들이 그러고 계시다고 지금. 근데 여기에서까지? 그러면 사람이 나타나서 밧줄을 풀어주고 넌 사실 이 밧줄에 연연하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큰 코끼리란다? 굉장히 너는 강인하단다고 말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자, 이것도 애기 방식이야. 이제 누구도 알려주지 않고 누구도 여러분 다 시키지 않아요. 여러분들은 자유가 낯설어요. 누가 여러분들의 생각을 정해주고 목표를 정해주고 그것들을 시키는 것을 했을 때 칭찬을 받는 요 루틴에 익숙해요. 그 루틴을 먼저 익숙하지 않은 시야로 바라보고 그 습관부터 버리려는 노력을 해야 됩니다.